프라이빗한 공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마제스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건물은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마제스힐입니다. 마제스힐은 외관뿐만이 아니라 주변 자연환경과 어우르는 공간으로 하이엔드 이상의 프리미엄 공간을 제공하는데요. 마제스힐은 매봉재산과 마주하고 있어 사생활 보호에 아주 뛰어납니다. 프라이버시는 언제나 그렇듯 하이엔드 주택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꼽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마제스힐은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세대 남동향의 산 조망권, 중앙정원 테라스 구조로 조망감을 극대화한 내부 평면 등이 특징인데요. 교통의 편의성 또한 마제스힐의 강점으로 방배역에서 삼 분 거리, 경부고속도로 서초 아이씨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서울 고속터미널까지는 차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서울 성모병원, 신세계백화점 강남, 명문학군과 예술의 전당 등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입지적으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이런 마제스힐의 사업 개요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제스힐은 서울시 서초구 효령로 이십육 길 이십이 일원에 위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이며 대지 면적은 팔백이십육 평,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삼 층, 총 이십팔 세대가 입주 가능합니다. 펜트하우스 A타입은 십이 층과 십삼 층을 단독으로 사용하며 실사용 면적 삼백십 평, 주차 대수는 열한 대라고 합니다. 펜트하우스 B타입은 실사용 면적이 백육십오 평, 주차 대수 열 대입니다. 다음으로 복층 타입은 총 이 세대이며 실사용 면적이 백사십팔 평, 주차 대수 일곱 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테이트 노블 타입은 총 열 세대 실사용 면적 백십일 평, 전용 면적 칠십삼 평, 주차 대수 여섯 대입니다. 그리고 마제스힐은 입주자를 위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입주자 차량 세차 서비스, 입주자 전용 와인 라운지, 영화관, 스크린 골프, 피트니스 등 다양한 시설이 구비되어 있으며 입주자 전용 어플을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 입주민들은 보다 편안하고 편리한 생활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제스힐은 핵대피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는 외부의 미사일이나 생화학 공격 시에 엘리베이터 또는 계단을 통해 지하에 설치된 핵대피 시설에 도달하면 지하 암반수를 활용한 급수시설과 태양열 축전지를 통해 전기를 공급하는 등 단수, 단전이 되더라도 삼 개월은 거뜬히 지낼 수 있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해당 시설은 방사능, 유해기체를 완전 차단하고 실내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차단 시설까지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하로비로부터 세 개의 방폭문을 지나면 다른 세대와 공유하지 않는 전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대피 시설 내에도 사생활이 보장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뛰어난 입지성을 갖춘 마제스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분양 문의는 공이 오사오 일일오삼으로 연락주세요.